안녕하세요, 로켓입니다. 오늘도 주간 테마 일 위의 대장주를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양시장 모두 상승하며 코스피 기준으로 사 주 연속으로 상승하였는데요. 주간으로 영속성을 보인 업종은 제약바이오 업종이었고, 그리고 가장 많이 상승한 테마는 정치인 관련주였습니다. 일간으로 정치 관련주, 신규 상장주, 그리고 제약바이오 관련주가 순환매를 도는 모습을 알 수 있는데요. 정치인 관련주에서 가장 많이 오른 종목은 덕성이었고, 수요일부터 일간 탑 삼십에 들며 정치인 관련주 내에서 가장 많이 상승한 종목이 되었습니다. 주간으로 구십삼 퍼센트가 올랐었고, 업종은 섬유 관련주, 그리고 정치인 관련주고, 시총은 천오백억대였습니다. 덕성의 원사업은 신발, 그리고 장갑, 그리고 스포츠 볼 등을 생산하고 있고요. 화장품 신사업을 하고 있으며, 그리고 현황은 매출 감소에도 불구하고 순이익률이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삼 분기까지의 실적을 연간으로 환산했을 때 매출액은 전년 대비 감소하였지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상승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부채 비율은 전년 대비 감소, 유보율과 영업이익률은 전년 대비 증가하고 있는 상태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차트상으로는 팔월에 상한가 네 번, 네, 하한가 두 번으로 아주 급등을 하였었는데요. 그랬다가 하락 추세였다가 작은 박스권을 만들고 최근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수급도 한번 같이 보시면 어, 여기 박스권일 때 빨간색이 외국인의 보유 비중인데요. 이렇게 늘었다가 최근에 급상승할 때 이렇게 다시 줄어드는, 그리고 개인이 늘어나고 있는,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덕성이 왜 올랐는지 재료를 분석해 보았더니 덕성의 임원 중 한 분이 서울대 법대 출신이 있다는 이미지로 예전에 대선 때도 움직인 이력이 있었고, 이번에 새로 정치인 관련주로 다시 묶이면서 재상승을 하였고요. 그리고 수요일에는 초전도체 관련주 내용으로 움직였었습니다. 팔월에도 같은 초전도체 그리고 하이퍼튜브 관련주로 움직인 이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단기 급등한 덕성은 이십사일 지난주 금요일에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고, 조회 공시 요구를 요청받아서 오늘 저녁까지 답변을 해야 되는 상황에 있다는 것도 체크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월 마지막 주엔 하나증권이나 미래에셋증권에서 월간 일정 관련 리포트들이 나오는데요. 그중 매크로한 일정들과 최근 부각받았던 신규 상장주, 제약바이오 그리고 정치 관련 일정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매크로하겐 어, 중국 흑연 수출 통제를 이번 주 금요일부터 시작을 하고, 십삼 일에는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그리고 십사 일에는 한국 증시에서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 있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 주에는 크리스마스와 연말 등으로 휴장이 있고요. 목요일에는 폐장해서 마지막 주는 화요일과 수요일만 개장합니다. 그리고 최근 지속적으로 부각받았던 신규 상장주들은 이번 주 화요일부터 다섯 종목이 상장하는데요. 십이 일에는 엘에스그룹주인 엘에스머터리얼즈가 신규 상장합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 관련주 일정으로는 북미 영상의학회가 현재 진행 중이고요. 십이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미국 혈액학회, 그리고 내년 일월 팔일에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정치인 관련 일정으로는 어, 십이월 십이일부터 총선 예비후보자 등록 시작일인데요. 정치인 관련주가 어떤 흐름을 보일지 관심을 가지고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